이제 눈단추를 달아줄 건데요. 저희 도안에 표시된 것처럼 이쪽으로 6칸 정도 이동해서 여기에 달아줄 거예요. 그래서 이 실은 얼굴실 한 줄을 여러 갈래에서 한 줄을 뺀 거예요. 빼셔서 바늘에 끼워주시면 되고, 이렇게 해서 눈단추를 끼워서 여기 홈 부분에 살짝 이렇게 홈 부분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세요. 그리고 이 눈단추 좀 안 튀어나오게 예쁘게 다는 방법인데, 눈 옆에 옆쪽 요 실을 살짝 이렇게 살짝 떠서 눈단추 홀로 이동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 통과. 또 이쪽도 눈 옆에서 살짝 떠서 안쪽으로 통과. 이렇게 해서 눈 옆에 실을 살짝 떠서 통과해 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 눈단추가 그 홀이 튀어나오지 않고 안쪽으로 쏙 들어가면서 좀 예쁘게 다실 수 있어요. 이렇게 달아주시고, 바늘은 더 이상 이렇게 들어가지 않으면은 않을 때까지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옆쪽으로 대칭으로 같은 단 쪽으로 이동해 주세요. 이동해서 여기 눈이면 여기서 같은 단이니까 여기까지 이동해 주신 다음 마찬가지로 눈단추를 끼우셔서 위치를 한번 옆쪽하고 대칭인지 한번 맞춰서 봐주시고요. 그 다음 마찬가지로 옆쪽, 눈단추 옆쪽 실을 살짝 떠서 눈단추 구멍 쪽으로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. 이쪽도 살짝 옆쪽에서 실을 떠서 안쪽으로 이동, 또 살짝 실 떠서 안쪽으로 이동. 해주시고 남은 실은 얼굴 쪽으로 이렇게 좀 멀리 떠주신 다음 잘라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눈단추가 달아졌어요. 네, 이제 수를 놓아줄 건데요. 이쪽에서 검정색 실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줄만 빼서 두 줄이 될 수 있도록 반 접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여기 코 부분 시작하는 부분은 나중에 저희 코 방울 붙여줄 거기 때문에 잘 안 보이는 부분이에요. 감춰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그 매듭을 만들게요. 이렇게 아이고, 풀어졌는데 이 끝에서부터 쪽 중간으로, 여기에 중간이죠. 중간으로 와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좀 해서 매듭을 만들어 줄게요. 매듭을 만들어 주신 다음 아래쪽으로 일자로 이렇게 내려오게 되어 있어요. 보시면 코 모양 일자로 내려와서 옆쪽으로 이렇게 두 칸 정도, 일단 여기 시작한 부분까지예요. 이렇게 이동해 주시고요. 그리고 웃는 모양이었기 때문에 여기 시작한 데서 여기 반 정도 이쪽 실 간 거에 이렇게 V표로 아래쪽 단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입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. 약간 V자 모양처럼 이렇게 해주시고 또 거기에 떠서 다시 입 중앙 코 밑에 쪽으로 이동해 주시고 다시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옆쪽으로 이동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해서 다시 매듭 짓는 것은 다시 코 중앙 부분으로 해서 이쪽에다가 매듭을 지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이 모양은 살짝 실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만지시는 모거에 따라서 약간 다르게 이렇게 됐고, 코 중앙 부분 여기에다가 다시 매듭을 만들어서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실 당겨서 잘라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입 모양이 완성이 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까지 제작하신 다음에 이제 코방울을 달아주시면 되는데, 저는 글루건으로 달았는데 글루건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에다가 바늘로 그냥 요 실을 끊지 말고 그걸로 꿰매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글루건을 이용해서 여기 코 위에다가 그 있는 부분에다가 살짝 글루건을 짜주시고, 아니면 방울에다가 짜셔도 돼요. 살짝 붙이신 다음 저희 코방울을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달아주었어요. 이렇게 해서 사자 머리 부분 완성이 되었습니다.